귀하게 없잖아.
어.
어.
그래서
태국 스타일. 한니 태국 스타일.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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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예, 맞아요. 요, 요, 요.
한국 스타일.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야. 아, รับรูปตรงไหนคะ
어, 사진.
오빠 멋있어요.
봐봐.
오케이, 오케이.
와, 요.
오. <laughs> 완전 태국 스타일이잖아, 그지?
어. 야, 이 대시 필요 없어?
저요.
어.
음, หล่อเลยหล่อเลย ป้าหล่อจังเลย
오, 태국 스타일.
격생을 쏘 이상을, 아, 인상.
그 인상을 왜 써 그래? 여기 이제 나갑니다, 악어 농장. 뒤로, 뒤로. 아, 뒤로. <laughs> 빠지면 좋대지. 아, 수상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일로, 일로, 일로.
야, 여기, 여기, 어? 혼타이 free. 태국 사람 free. 어, 너만 내면 돼.
몇 골? 패스워드.
여기 진짜 패스워드가 패스.
아, 여기 주셔야 되는 거야?
아니, 너만 돈 내면 돼.
아, 나만?
어, 우리 여기 free.
아, 여기 저기고, free고, 태국 사람 free고.
태국 사람. 어. 오빠 여기 기다려.
맛있게 먼저요.
어, 화장실 헝남 어디지? 설명 들으세요. 우리 한국 가이드분. 아니, 여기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 저기
어. 수상시장에 들어왔습니다.
ทางนี้ทางหลังไง พี่ มันก็เลยเงียบหน่อยเนาะ
오, สวย. 오, สวย. <laughs> 창. 자, 우리는 거꾸로 들어가는 거야. 야, 공짜라 좋다.
아, 거꾸로 이렇게 나오는구나.
응.
한국.
성규, 성, 성규 얼마야? 어, 성규 얼마? 이백 밧. 응. 이백 밧이니까 공짜. 응.
응?
여기는, 여기는 성규야.
팔천 원, 사이팔, 팔천 원, 팔천 원.
저, 전통, 전통 복장. 여기는, 어? 저기 쇼핑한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 쇼핑하는 데야.
아, 여기는, 어, 어.
시장, 시장. 똑같아.
여 안에 많잖아 이거. 태국 사람들 기념사진 찍는 거야.
네, 맞아요. 맞아요.
그치?
아, 어디 있어?
여기 저기 인형 같지? 오, 똑짜이못.
어, 사람이네.
오, 오빠 생각 사람 아니에요, 맞아.
<laughs> 인형. 어. 스와이. 응.
สวย
라이.
여기 시원해.
응. 진짜? 오호.
아, 믹스 없어요?
믹스 없어.
มีมะพร้าวปั่นไหมคะมะพร้าวปั่นมีไหมคะ
믹스? 여기 슬러시는 여기 있다네.
น้ำมะพร้าวปั่นค่ะมะพร้าวสดไหมคะมะพร้าวสดจ้ะเอาสี่แก้ว
태국 음료수, 과일 음료수 슬러시 드립니다.
ค่ะ
자, 육십 바트부터 사십 밧,
เอาสี่สี่แก้ว
사, 사, 십육, 천육백 원.
พี่เอาน้ำอะไร หนูสั่งแล้วสี่แก้วเอาน้ำอะไรเปลี่ยนใจได้เลยเร็ว ๆแคนตาลูปปั่น หนึ่ง
เอาน้ำอะไรเนี่ย เอานี่แคนตาลูปปั่น
한국 사람들 바글바글 합니다.
แคนตาลูปก็อร่อยนะ
많아 많아.
แก้วละสี่สิบใช่ไหมคะ
쓰리. 얼음. 같이 한번 먹어요.
이거 하고 있어요?
왜?
하고 있어요 이거?
저거 이거 유명해. 아니 한국도 조금 있어. 저거, 저거 고기 굽는 거 있잖아, 항아리. 어. 여기 유명해. 맛있어.
나 새우 하나 먹여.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먹을까?
아니면 이따가 이따가 먹어.
좀 이따 먹으려면 좀 이따 와서. 어. 아, 내가 이거 있으니까.
너 닥터피쉬 한번 해볼래?
아.
닥터피쉬.
아, ini Makassar.
어. Happy? Happy?
Hello, happy.
오. <laughs>
인디아 인도.
오, 인도. 인도 차인가 보다.
오빠 까먹었어요?
뭐요?
로티.
아, 로띠 안 먹었어.
로티. 로티 먹어요? 로티 먹어요, 오빠.
로띠 먹을래?
โอ้ยมี ทุเรียนไข่ด้วย เอาทุเรียนไข่ปะ
뭐야, 이게?
어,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빈대, 빈대떡?
태국식, 어, 아니, 아니,
เอาอันหนึ่งพี่เอาอันหนึ่ง
นี่เอา ทุเรียนนะ
어, 그냥 토스트?
야, 먹어봐, 한번.
어, 먹어.
어.
한 입 두 개 사서 같이 먹어요. 한 입 먹어? 어?
하나씩 먹어야지.
한 입 하프 하프. 하나씩 배불러. 내 말 좀 들어, 제발.
어, 한, 어, 하나, 하나, 어.
응.
아니,
어, 하나.
또 보이는 거 보는 거야.
이게 방콕에서는 미녀 로띠가 있어, 미녀.
แป้งอย่างนี้เรียงเลย
이거 골라 할 수 있잖아요, 형님. 바나나 넣는 걸로.
아, 여기도 술 안 팔겠다.
바나나로 해.
그냥 음식만 팔겠다.
아니, 술 팔을걸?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씩 주전부리 하고 저녁을 늦게 먹으면 돼.
어.
ใส่รสอีพี่เผื่อมันอร่อยใส่นิดนึงก็
하우츠, 하우츠. 하우츠, 하우츠.
아, 지금 그냥 피해줘 빼서 먹지.
그래요?
사지.
아니요.
어?
나 먹어.
한입 기다리겠지.
다른 데서 먹어, 그러면.
ฮะ
어디 먹어?
앉아요.
그, 뭐? 응.
ว่าอ่ะ
ยังไม่รู้นะว่า
มาชิตาไหม
응.
한 개 샀어?
응.
แสดงว่าไม่โดน
집어봐, 준아, 이거.
เออ
뭘 집어?
집어보라니까.
เอาเอานี่อ่ะเอานี่อ่ะ
ทุเรียนโอ้ทุเรียนโรตี
아.
맞지?
어. 김치만 가서 먹어봐.
นี่เนี่ยเนี่ยทุเรียนเลยเนี่ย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응. 이 안에 뭐가, 향이 뭐가 들어간 것 같은데.
알았어, 이제. 이제 알아.
어. 여기 뭐 들어갔어.
<laughs> 두리안 들어갔어, 두리안.
어, 두리안. 어.
그냥 오빠세이 그냥 바나나 로띠 하라니까. 응, 지금, 지금 냄새 있다잖아.
아니 그냥 로띠 만 맛있어. 로띠 만 우유.
고구마랑 저기랑 똑같아, 이거. 그리고 여기는 바나나 구워, 구워 먹어. 가요. 바이. 이건 뭐야?
이거 조금.
태국 왔어.
어, 조금 먹어, 조금.
아, 태국 왔어. 다 먹어요.
어, 조금 같이.
좀 아까 저도 먹었어.
이거 이름은 뭐예요?
ขนมบ้าบิน เอ้ย 이거ขนมตาล 이거 이거 บ้าบิน 이거
ขนมบ้า บินนี่ ขนม ตาล
어,
ขนมตาล ขนมตาลไหมพี่เอา อะไร
카놈딴.
นี่
เอาผสมกันได้ไหมคะ ขนมตาลกับขนมอันนี้
카놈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หนูจะกินขนมตาล
ให้มันได้ลิ้มรสชาติ
오케이. 여기 나요. 여기 먹어. 여기 나.
เออ 여기 먹어 여기
언니. 여기.
อ่ะ อันนี้먹어요
여기 나요, 여기.
다시 다시
뭐. 사람 있어.
ขนมตาลอร่อยมากนะคะ อันนี้ขนมบ้าบินไส้มะพร้าวอ่อนค่ะ อร่อย อร่อย อร่อยมาก
응, 응. 코코넛 들은 거잖아.
네, 먹어요.
뭐 이거?
응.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게, 이거, 이거 카놈딴이고.
อืมโอป้า ต้องกินอันนั้น
이거는 inside 뭐 들었어요?
ขนมตาล 과일.
과일? 음.
진짜 맛있어요.
그냥 정 고소한 거야. 음. 이게 코코넛 들은 거지. 음, 달아, 그지?
맛있어요, 진짜.
음, 맛있네.
이걸 뭐 주냐 이거 하나 더 먹어.
오빠 먹어요.
음, 빵이 빵.
어.
진짜 맛있어, 이거.
빵이네. 뭐 하는 거 또, 하여튼. 살살 천천히 제발. 아우.
어, 싸.
아우, 진짜. 버려, 버려.
아니, 아니.
어.
กินให้หมดเลย
응.
어, 뭐. 아, 먹으라네.
멍 또, 아우고, 또 멍멍한다.
엉, 엉.
엉, 엉.
อืม
<laughs> 아, 이뻐요. 야, 이 작은 새우 있는데 작은 새우 먹을래?
아니, 나 큰 거 먹을래, 가서.
큰 새우 먹을래?
야, 이거 큰 거.
어.
나 입구에 딱 봤어.
อยากกินปลา อยากกินหมูปลาหมึกตัว ใหญ่ๆ
입구에.
알아, 그거 봤잖아.
นี่ไง ตัวใหญ่ๆ
어, 이거 먹어봐.
โอเค โอเค 이거 맛있어요.
이거 저, 어, 맛있어, 성규야. 이거 진짜 맛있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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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고기요.
아니, 지나가, 지나가.
นี่ไงปากแปะ
ไม่
가, 가. 이거, 야, 다 건 거 보이니까, 씨. 먼저 사가, 먼저 사가지고 몰래 줬어야지.
아, 이거 이거 맛있지. 맛있지.
<laughs>
맛있지. dak dak.
아니, 저거 개 있잖아, 개.
개.
야, 그걸 먼저 사서 이렇게 갖고 와서. 아, 실패.
어, 아, 잘못했어요.
아. 지훈이는 먹었거든. 나 지훈이랑 나는 먹어봤어.
아, 그래요?
어.
어떤 맛이에요?
어때요?
그냥 조금 쫄깃쫄깃해.
이거?
왜 여기 저거, 여기 또 있잖아.
저기 가요.
여기 가, 오케이, 가.
오케이 ค่ะ
어. 여기 이렇게 바다에서 이렇게 파는 거, 막 물에서 파는 거야, 성규야.
กินร้านไหนดีพี่
여기 이런 거를 사진 찍어놔야지, 물길.
ทางนั้นก็มีทางนี้ก็มีทางไหนมีทางไหนมีทางนี้เหรอ
봐봐. 원래는 이렇게 다, 여기 배 타고 다니면서 이렇게 사는 거야.
มีไหม นี่ไงมีอยู่เด้
이렇게. 이런 걸 찍어놔야지. 아, 재밌겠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수상시장 안에 식당.
근데 너무 시간을 짧게 줬어.
봐봐. 저 사람들 뛰어가는 거 봐봐. 너무 시간을 짧게 줬다고.
여기서 보는겨?
여기, 여기, 여기. 우린 안 먹어요.
조금 먹어요.
너 이거 피 있어 싫어.
아니 있어.ใสนะน้ำใสอีกโซใสอีกโซ
그러면은 나 성규 하나 half half 큰. 오케이? Understand?
พี่เอาเส้นเล็ก
새우 큰 거나 찾아봐봐. 아니.
หมู
พี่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이거?
แคบหมู
뭐 같아?
과자네 과자? 뻥튀기 뻥튀기 같은 거 아니야?
과자인데 이게 돼지 비계 튀긴 거야.
그래요?
어, 이거를 쌀국수에 넣어 먹으면 맛있어.
아, 이거를?
조금. 우리 돼지 기름 옛날에 비벼 먹듯이.
หอมจังเลย หอมอะไรอ่ะ เนี่ย
เขาทำ อะไร น้ำเปล่า เลย
너 먹을 만치 덜어. 국물도. 꼬띠아오를 또 먹습니다. 역시 얼음은 공짜.
ป้า
코콩캅. 이게 꼬띠아오 뭐?
เตี๋ยวน้ำตก ก๋วยเตี๋ยวหมูน้ำตก นี่
야남독? 무남독. 꼬띠아오 무남독. 이거는 그냥 꼬띠아오 남사이 똑사이.
ก๋วยเตี๋ยวหมู น้ำใส น้ำใส หมู ตกใส
<laughs>
นี่ป้าชิมนี่
꼬띠아오 먹어보겠습니다.
นากูเด็กอีเหี้ยนี่
아, 조금 이제 배를 채웠습니다.
四百人民币要是
Excuse me, excuse me.
อ่า
돈 주고 젖 주는 거야.
만약에 우유 한
우, 우유 저거 돈 주고.
오. 나 진짜 연분지 본줄 알았어. 나 가짜인 줄 알았어.
에휴.
진짜.
아니, 이거 타투 뒤에 많아.
알아요.
<laughs> 야, 이거 봐봐.
이거 타워.
성규야, 이거 한번 봐봐. 디테일 끝장나지?
어?
어? 이거 진짜 쏘는 거야. 에? 봐봐.
아니, 그냥 고수를.
뭐 그래요. 뭐 처음에 몰라놓고 모형인 줄 알아놓고.
อุ้ย ตกใจหมดเลย
뭐 <laughs> 한번 해봐.
มันไม่โดนแล้วเมื่อกี้
우와, 이거 좋지.
อ๋อ 이렇게
응.
เป็นคนไทยก็ยังไม่รู้เลย
얼마야?
แต่เต็มเลยไหมอีกหนึ่งยางมีหลาย ราคานะคะ
사백오십. 이거 사백오십, 이백오십.
응. 다음에.
อันนี้เป็นอย่างนี้แรงเลยค่ะพี่ลองยิงได้เลยอันนี้แรง มาก เนี่ย
다음에 사, 다음에. <laughs> 다음에 산다고 해.
ได้เดี๋ยวหนูลดราคาให้นะคะ
อ่า แบบนี้นี่เอง
응, 그래. 야, 세네.
เป็นปืน ไม้อีกหนึ่งยาง
ไม่เอาเหรอ
오픈캅.
อันเนี้ย
ค่ะ
음. 예술가들. 일로 가면 안 돼. 다시 돌아가는 거야. 어. 여기도 염주 있네. 좋은 거, 좋은 거 있네, 여기. 여긴 비싸 보인다. <coughs> 야, 여긴 염주 비싸 보인다. 그지?
그런 거게요?
아니요.
비싸요.
우린 필요 없어. 성규가 좀 관심 있어 하길래 물어보는 거지. 있잖아. 보자 하지 마. 어, 많아요. 어, 쏘리. 쏘리.
ไม่เบียงหวยไม่เบียงหวย
ไม่กลัวแดด
<laughs> 어딨어, 성규? 성규야, 맛있는 거 먹을래? 어?
오빠 이거 먹어요.
싫어요. 이제 성규가 대답하기도 싫은가 보다. 어, 여기 있다. 음. No, 你好, no, 안녕하세요. 까올리. <laughs> 야, 이거 코리아 마트네. <laughs> 아니야. 수아이. 이거 이쁘다. 아니. 어우, Thailand 이뻐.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사진 찍는 데네. 응. 마트 있어? 여기 와이 틀리지? 옛날에 그지? 아, 여기 사진 찍기 좋네.
오빠 좋아요.
아니, 이거는
我讲著倒去，公平竞争争出吸引力，
찡찡.
看别人的成功。
물어봐, 없어? 없대? 에이, 싫어. 야, 너 이거 이거 써봤어?
어, 뭔데 이게?
어? 그래서 사람들 좋아해.
챕스틱?
이게 뭐, 몽? 몽? 야몽.
ยาหมอง
야몽.
야먹이 뭔데?
야몽. 코 뻥 뚫어지게 하는 거.
콩 뚫어준다는 거? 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어, 코. 어?
너, 너, 너 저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있어, 이거.
어?
한, 한국에 많아. 오케이. 화장실 로봇. 어, 있어요. 돈 냈어. 야, 많이 커졌네. 이거 다른 문으로 나왔어.
아, 그래?
음. 화장실 돈 받는 거 봤지? 여자들이 저기 지켜, 지키고 있잖아. 돈 안 주고 들어갈까봐.
안에 애기 있더라.
안에 애기도, 그지? 냄새 나는데, 그지? 식구들이, 가족들이 있는 거요, 그지?
내가 보기에는 이거를 그 인수를 해갖고 뭐 하는
어, 어, 개인적인, 이제 민간 업체지. 어? 화장실에서 그걸 지키고 있어요. 아, 지금 다시 들어가는 게 우리 주차인데 멀어서 화장실 갔다가 다시 들어갑니다. 입구. 하지마. 옛날에 맨날 우리 옷 샀어 있어. 어, 한니 이런 거 입어. 이거 수아이. 어? 한니.